몇 시간째 화장을 하는 거야 도대체?
몇 시간째야?
어? 지금 2시간이 넘은 것 같아.
아, 무슨 2시간이야.
<laughs> 어?
진짜. 나처럼 화장 빨리 하는 사람이 어디 있다고.
화장빨?
화장 빨리 하는 사람.
<laughs>
네오는 나 별로 안 좋아해.
자기는 먹을 걸 별로 안 주잖아 네오한테. 네오야, 누가 보면 내가 네 주인인 줄 알겠어.
걔가 걔를 알아본다고.
<laughs> 니네 엄마 진짜 대단하지 않냐? 이거 엄마가 만든 거.
그래서 아, 내려놓고 싶다 할 때 다시 올려.
<laughs>
다시 천천히 내려놨다가 아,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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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다시 올려. 그렇지.
여기 뒤에 캐리어 요분들 이분들 봤지?
요분.
맞는 거 같지, 은채야? <laughs> 떨리지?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맞았다, 맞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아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저희 드론으로 보고 있었거든요, 오시는 거.
아, 진짜요?
예.
저희 다 지켜봤습니다.
아, 그래?
예.
아, 그런 줄도 몰랐네.
<laughs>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실례지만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laughs> 예, 저는 박형태입니다.
저는 이지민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요? 결혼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저희 이제 3년 조금 덜 됐는 것 같습니다. 네네.
아, 그래요. 사실 오늘 좀 제가 많이 떨려요.
저희가 더 떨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직업이 두 분 다 경찰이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 경찰분들만 만나면 이상하게 떨려요.
죄 지은 게 많아서 그래, 자기야.
<laughs> 아, 나만 그래? 자기는 안 그래?
나는 안 그래.
아, 그래?
다른 의미에서 떨렸나 보다. 저는 되게 설레었거든요.
어,
근데 잘못한 게 많아가지고.
왜냐면 와이프는 또 꿈이 경찰이었는데 이제 머리가 안 돼.
네네네. 영상에서 봤었습니다.
형사 이런 건 아니시죠?
아,
저는 형사를 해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와이프는 형사라고 표현하는 일을 한 1년 반 정도를
아, 그래요?
아, 진짜요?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일반적인
잡아가.
그래요? 아, 더 떨리겠다 그럼 나 오늘.
여기 좀 잡아가 주시면 안 돼요?
아, 나 진짜.
전력.
아, 소주는 뭐 좋아하세요?
사실 저희는 맛 맞추기 이거 많이 보면서 제가 그랬는데
아니, 소주 뭐 드시냐고요, 평소에?
평생 진로 먹습니다.
아, 진로이 집에.
아, 아니 또 내가 광고 받은 건 없잖아 내가.
아니, 괜찮아요. 아, 왜 그래요, 또. 아이, 우리 경찰분들께서 왜 뺑기를 쓰려고.
방송을 하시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약간 얼굴이 좀 전현무 씨 닮았다는 얘기 안 들어요?
제가 아니요, 한 번도 안 들어봤는데 제가 생각해도 전현무도 이제 옛날에는 괜찮은 얼굴인데 살이 많이 찌고 이러니까 그렇잖아요.
많이 듣죠? 예. 예. 예.
근데 제가 생각해도 전현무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아, 좀 이미지가 조금 닮았어요.
제가 지금 제 생긴 꼴이.
조금 닮았. <laughs> 얼굴 빨개지셨어. 얼굴 빨개지셨어.
제일 빵 터지셨어.
<laughs>
아, 그 얘기 뭐더라?
옛날에는 <laughs> 제희 있잖아요.
아, 좀 있다.
제가
닮았다고 했는데 이제 전혀
더 있다. 더 있다.
제가
아, 원래 존댓말 하세요?
네.
아, 네, 저희는 존댓말.
<laughs>
아, <laughs>
아, 서로?
다들 이런 반응이세요.
네네.
아,
그러니까
<laughs>
그래요?
저희가
왜?
나는 당황했어.
아, 그러면 싸울 때도
싸울 때
싸우면 일단 말을 잘 안 해요.
말을 안 하죠.
아,
아, 그래요.
아.
말을 깔게 돼.
그러니까 나는 이럴 것 같아요. 하지 마세요. 어디서 사기치세요?
<laughs> 저 맞으실래요?
난
<laughs> 이럴 것 같아, 와이프는. 그럼 지민 씨 같은 경우도 경찰 시험 볼 때 막 체력 테스트 이런 거 다 하잖아요.
자, 제주.
그죠? 그럼 그거를 통과하셨으니까 되신 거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우리 밥 먹고 나서 와이프랑 팔씨름 한번 <laughs> 시켜볼.
뭘 하시려고? 아, 해보고 싶었어요.
아!
아, 그래요?
네네.
아, 잘 됐다. 그러니까 이거는 막 무슨 뭐 대한민국 여경을 대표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가볍게 라이트하게.
네, 질 것 같은데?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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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애기 엄마 대 애기 엄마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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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laughs>
동심.
아이, 설거지 해야겠다.
아이, 애기네. 에?
아, 너무 뻔한 결과였어, 근데 사실.
이렇게 망치 들듯이.
<laughs> 83짐 또 됐네, 83짐.
오,
팔꿈치는 고정해서 앞뒤 움직이지 않게.
대박이다.
힘들죠?
우와.
<laughs> 아, 여기 힐링하러 오셨는데.
우와.
은우야, 오늘은 문어 한 마리 꼭 잡자. 화이팅 해. 화이팅!
형님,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아까 봤네.
그거 한번 들어봐봐요.
이게 뭐예요?
이게 그냥 뭐 내가 알기로는 약간 불가사리 같은 건데 저도 자세히는 잘 모르겠어요. 바다에 정말 많이 보이거든요, 이거.
여기도 있네.
네, 바다에 진짜 많이 보여요.
아, 신기하다.
<laughs> 아, 욕 좀 하지 마. 오! 오!
와!
<laughs> 우와.
아니, 저희는 지금 한 번도 못했는데.
나 성게 달인!
우와.
와, 그거. <laughs> 아, 지민 씨 욕심 생겼어.
<laughs> 오, 오, 성게 두 개 있다.
오!
우와!
아, 크다, 크다.
성게 두 개 있다, 두 개.
크다, 크다.
와.
움직이죠, 움직이죠, 움직이죠. <laughs> 느낌 이상하죠?
아, 네.
<laughs> 아, 저기 형태 씨 봐봐. <laughs> 형태 씨 갑자기 돌 사이즈가 엄청 커져. <laughs> 아, 나 진짜.
사이즈에 집착하게 되네요.
야, 너 진짜 대박이다.
나 오늘 진짜 대박인데. 아,
아니, 자기가 지금 보면 <laughs> 저희 형태 씨보다 더 큰 돌만 들고 다녀, 지금 너가.
맞아요, 맞아요. 아, 진짜.
자기 얼굴 잠깐만 일로 와봐.
뭐 묻었어?
Sweet해. 아니, 근데 얘 봐봐, 얘. 얘 봐, 형태 씨. 형태 얘 봐봐. <laughs> 이런 돌은 들어야 돼. 이런 돌을 들어야.
아, 그거 제가 아까 하려다 포기했던 거 싶은데? 우와.
있어. 여러 개 있어, 여러 개 있어. 자, 여러 개 있어, 여러 개 있어, 여러 개, 여러 개, 여러 개.
와, 그러니까.
오, 주세요.
와.
오, 이야, 이거 진짜 크다. 와.
아, 움직인다.
아, 가게요?
성게 완전 훈련.
이 정도 성게만 된 것 같아.
예, 이 정도면 뭐.
<laughs> 내가 그때 왜 그랬을까? <laughs>
아, 진짜. 저걸 찾아봤잖아요, 그 영상.
그렇지.
오.
아, 기가 막힌다.
자, 5만 원, 5만 원, 5만 원, 5만 원.
5만 원.
예.
맛있다.
10만 원.
<laughs>
<laughs> 와,
우와.
엄청 크죠?
진짜 크다.
아, 이거 손맛이 정말 기가 막혔거든요, 이거.
오.
자기 얼굴만 해. <laughs> 엄청 큰 거지.
엄청 큰 거네. 아, 나 이거 되게 먹어보고 싶었어.
나도.
아, 무늬를 그렇게 많이 잡았는데 왜 이거를 먹을 생각을 못했어?
내가 이 튀기는 거를 귀찮아서 안 했지.
맞아.
이게 손이 많이 가잖아.
진짜 크죠?
네, 너무 커서 뒤집기가.
이게 반이야, 반. <laughs> 몸통 반. 와.
와.
와. 오. 오.
진짜.
지금 보니까 이종수 씨도 좀 닮은 것 같아요.
아, 소수 들은 바가 있어요.
그죠? 아, 그쪽 얼굴이 다 있네.
소수 들은 바가 있습니다, 그거 진짜.
근데 최고는 전영민.
아, 라면 먹고 싶다.
게임 할까?
어.
초성 퀴즈 잘해요?
네.
오. 디귿 기역.
당구.
어?
당구.
도구.
도구.
1, 2,
도구.
아, 도구.
3. 물 끓여. 물 끓여. 물 끓여. 아, 너무 좋다. 나 근데 생각 못했거든요.
아, 나는 지금 기억인지 모르고 생각도 아예 안 하고 있었어.
알았어, 물 끓여.
다른 게스트분들 때도 이런 그 촬영에 고충이 많았을 거라 생각하니까 진짜 되게
하지 마봐. 야.
되게 힘들어하셨어. 애들 놀아주고.
야, 잠깐만, 일로 와봐, 임마.
처음에는 이력서
네.
나와, 나와, 나와.
은우가 구독자 잡아먹는 것 같아요.
아.
있을 경우에, 아니 양육자가 있을 경우에 그 사람의 말을 따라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애기랑 더 함께 시간 많이 보내는 사람의 의견을.
왜냐면
내가 잘 자라. 아니, 좋은 술 한번 드셔보시라고.
감사합니다.
아, 이거 무슨 술에서 내가 느껴봤지?
약간 화요?
오, 예, 화요, 맞아.
그죠?
맞아. 예, 화요 느낌이에요.
<laughs> 예.
술 안 드시는데 어떻게
아, 제가 도수 센 거는 조금 먹어요.
아,
입이 또 생긴 것 같지 않게 고급이어가지고
<laughs> 맞아요. <laughs> 꿀에 약간 위스키 좋아하는. <laughs> 제가
자기 전에 왜 한 잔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예.
예.
마시고
겉멋 들어가지고 겉멋. 둘째 계획이 있어요.
있다고
네네네. 여보가 생각하는 게 내년 한 뭐 어느 정도 그런 때인가?
<laughs> 내년 4월 21일.
그렇지 않았나? 아이가?
내년 4월달에 기대하고
아, 그날 그럼 빨간 날. 4월 21일.
이번에도 한 방에 됐습니다.
제가 카톡 보내드릴게요 그날 그러면. <laughs> 테이저건이나 3단봉 이런 거는 퇴근하고도 가지고 다니세요?
아니요. 테이저건은 반납하는 품목이고요. 수갑은 그걸 쓰는 부서들에서만 쓰라는 그런 지침으로 좀 변하고 있는 추세예요. 그게 올해부터.
그렇구나. 아, 왜냐면 나는 수갑 같은 경우에는 좀 여러 가지 좀 쓸 일이 있잖아요.
아니에요.
<laughs> 왜 웃으세요?
쓸 일이 오히려 없어요. 오히려 없어요.
<laughs> 아니, 무슨 생각하신 거야?
자기야, 사이트에서 사.
아니, 이상한 데 쓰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나는 그게 아니라 그런 쪽으로 생각한 게 아니라, 아니 갑자기 웃으셔가지고, 그러니까 길 가다가 갑자기 범죄자를 만날 수도 있고 그럴 때 내가 이렇게 딱 갑자기 쓸 수도 있다는 거지. 아니 그거 <laughs> 아니 부부끼리 쓸 일은 없죠 사실 수갑은.
왜 없어?
부부끼리 쓰시려고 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저희는 뭐.
무한한 텔레비 한잔하세요.
<laughs> 갑자기.
아니 지민 씨가 날 보고 갑자기 웃더라고. <laughs> 이 인간 하면서.
아 형님이 그
오늘 무서운 꿈 꿨어? 어떤 꿈 꿨는데?
아빠 죽은 꿈.
아빠 죽는 꿈? 진짜? 그래서 오늘 슬펐어?
참았다.
참았어?
참았대잖아. <laughs> 슬픈데 자기가 물에 빠져 죽었는데 참았대잖아.
오셨어요. <laughs> 속은 어때요? 좀 쓰려요?
조금 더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싶은. <laughs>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걸렸어요.
무궁화 꽃이
아니지, 아니지.
<laughs> 다 걸렸어, 다 걸렸어. 못 끊었잖아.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많이 드세요.
이거 다 우리가 어제 잡은 것들.
네. 라면 스프 조금 넣으셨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
맛선생 넣었어요.
다시다, 다시다. <laughs> 다시다 빨.
되게 무슨 깊은 무슨 맛이 나서.
원래 아침에 이렇게 밥 들고 안 먹어. 맛선생 사고.
진짜 맛있다.
이따 잊지 말고 텃밭 저거.
아, 네네.
와, 방금 딱 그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laughs>
텃밭 뜯어가야 되는데 이러.
쑥갓이랑 저 오크가 되게 맛있대요.
달아요.
네.
이거 약간 네, 불규칙적으로.
오크가 키운 오크라 괜찮은 것 같아요.
어제 은채가 계속 오크 우리 엄마 이름이에요 이러면서. 뭐라고요?
갯 묵고. 갯 묵고. 무.
묵꽃.
아.
발음이 안 좋아 얘가. 갯묵꽃.
갯 묵고.
갯묵꽃.
갯묵꽃.
그래.
올라가야 돼?
살짝.
이게 오디인데 여기 열릴 거 있다. 검은 거. 설익은 거 같기도 하고.
설익었네.
한번 먹어봐봐.
아, 자기가 먹어봐.
한번 먹어봐봐.
<laughs> 아, 진짜요?
네.
어때요?
찌그러워요.
찌그러운데
새그러워요.
새그러운 게 뭐야?
쉬어요.
그걸 새그럽다 그래요?
아.
네, 나 처음 들어봐요. 영어 하는 줄 알았어.
아, 이거
아, 나 진짜 자기가 영어로 얘기하는 건 줄 알았어. <laughs> 아, 그걸 새그럽다고 하는 거구나.
새그럽다 그래.
아이 시끄러워 뭐 이런.
맛있다.
제가 알던 그 맛인데.
알아요?
신기하다. 네네, 이건 안 쉬어요.
맛있어?
옛날 그 맛이다.
그래? 따자, 따자.
안에는 햇빛을 많이 안 받아서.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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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아, 자존심 상해. 와, 진짜 속아버렸다.
아, 표정 다 담았어요.
저거 둘리가 이렇게 이렇게 누워 있는 것 같지 않아?
둘리?
둘리.
그렇게
그죠, 그죠?
<laughs> 공룡이 누워 있는 거?
둘리가 있다.
공룡이 이렇게 진짜 딱 누워 있는 것 같기도 하다.
야, 넌 먹는 거야 뭐야?
이게 뭐해?
어?
뭐해 너? 아니 옆으로 옆으로. 응. 그렇지.
형태 씨는 집에서 볼일 볼 때 앉아 싸요, 서서 싸요?
네. 전 앉아 드립니다. 예. 그러니까 원래 당연히
앉아 드립니다는 뭐예요?
나이가
맞춰서.
아, 맞춰서.
네, 맞춰서.
맞춰준다.
예.
아, 저도 이제 앉아 싼 지 꽤 오래됐거든요.
아, 네.
방법을 이렇게 알아보니까 세면대 <laughs> 물 틀어놓고.
네.
아니 그건 좀 아니잖아.
네네네.
그건 좀 아니잖아.
기겁할 일이다. 어쩐지.
싱크대.
<laughs>
두 분은 방귀 트셨어요?
아, 저는 아니요.
저는 그냥 실수로 한두 번 정도.
아, 그럼 트시진 않으셨네.
네네네.
저희랑 똑같네요.
저 신혼 때 이제 둘이 누워서 잔다고 누웠는데 제가 모르고 이게 방구가 딱 나온 거예요. 울었어.
<laughs> 부끄러워서?
귀엽다, 귀엽다.
네, 부끄럽고 막 내가 이걸 못 참았다고.
아, 귀엽다.
아니 뭐 방구 정도에 뭐 싼 건 아니잖아요.
나왔었나? 나왔었던 건가?
그 정도에 뭐. 아, 사실 요즘엔 약간 트지 않았나 싶은 게 아니 소리가 너무 우렁차 마이크가. 화장실에서 하는데도 내가 아니, 저럴 거면 그냥 옆에서 하지. 다 들리는데 막 바랑바랑바랑.
자기는 들리거든.
아.
아빠, 근데 옛날에는 아버지라고 불렀어요.
그지, 옛날에는 아버님이라고 했지. 아버님. 너 이제부터 아버님이라고 해. 아빠라고 하지 마 이제부터. 아버지 아니면 아버님.
건방지.
적채 가져갔어요? 적채?
적채도 조금 가져가지.
네, 적채도 조금 가져가 봐요.
길다란 놈으로.
네.
뭐 아무거나. 어.
위에 알약 똑 따서.
이거를 위에 이렇게 따면
네. 위에 알약 똑.
이거 맛있다 이거.
맛있죠?
맛있다. 아, 이거 진짜 아까워서 제가 먹겠나 싶어요.
저희 생각나실 때 한 병씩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형태 씨 그러면은 또 봬요.
네, 진짜
<laughs>
똑같은 얘기 너무 많이 반복할 것 같아서 제가 네, 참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잘 먹고 진짜 잘 쉬다 갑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연락할게요.
네, 고맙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안녕.
가세요.
네.
아, 이번 주 오시는 손님이 무늬오징어를 드시고 싶다 하더라고. 빨빨리 안 열고 뭐하나?
뭐요?
어? 야, 냉동실에 무늬오징어 있지?
매운 거?
<laughs> 나 무늬오징어 가지러 왔어. 냉동실에 있지, 무늬오징어. 아, 여기가 무늬오징어 포인트라고 소문이 났어.
지금 카메라 켜는 거?
어. 야, 이거 무늬오징어냐? 이런 열쇠고리를 잡아왔어.
야, 이것도 무늬야? 어, 대박! 야, 사이즈 장난 아닌데? 아, 진짜? 야, 이거 한 1kg 되겠는데? 오. <laughs> 잘 쓸게.
엄청 크죠?
<laughs> 자, 이거 선물.
갑자기?
야, 이거 은호가 제일 좋아하는 거다. 뽀로 캔디.